강동구에는 이 계층이 좀 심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
네, 네.
그 다음에 계층이 심함으로 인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어, 시장, 시장 문화를 갖고 있는 데가 있고 쇼핑 문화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분명히 강동구에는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이 굉장히 이렇게 표가 나게 보입니다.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하남이나 송파나 굉장히 강동하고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아파트를 재건축을 해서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됐을 때에 그 상권에 대한 부분 아까 개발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지 않게 강동구에서 쇼핑을 할 수 있고 즐길 수 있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같이 어우러지게 한 사람도 나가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네, 방안은 갖고 계신지 여쭙고 싶습니다. 시장, 시장
그러니까 이제
너무 어렵다, 그거는.
활성화와 예, 쇼핑 활성화.
강동에 사는 게, 강동에 사는 게, 그, 내가 강동에 사는 게, 그, 그 가치 있다. 강동이라는 도시가 좋으면은 강동을 떠나지 않겠죠. 그래서 강동에 사는 게 어, 좋다. 그러면 강동에 가치가 있는 겁니다. 그게 정말 중요한데요. 그거를 다 모두가 갖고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저희가 여론조사를 해봤더니, 어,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계속 강동에서 살겠다고 합니다. 굉장히 생각보다 높은 비용입니다. 근데 주거지별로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중산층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고덕 명일동 지역은 더 높습니다. 그런데 이제 좀 어려운 이웃들이 많이 살고 있는 천호동 지역이나 뭐 길동 지역은 칠십 퍼센트 이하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지금 현재 주거 만족도가 낮은 그러한 계층들의 주거 만족도를 조금씩은 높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욕심이 있다 그러면 한 칠십오 퍼센트까지 저희가 또 할 겁니다. 이제 특히 이제 천호권이나 암, 일부 암사권 뭐 이런 지역, 또 뭐 길동 성내권 특정 지역을 참 거론하는 게 상당히 참 곤란하긴 합니다만 그런 지역에 좀 만족도를 좀 높이려고 합니다. 만족도를 높이려면은 결국은 공공의 서비스를 확대를 해야 되는데, 어, 굉장히 다양하게 문화라든지 교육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, 그리고, 어, 행정 서비스입니다. 얼마나 그런 계층들을 배려하고 있는지 그걸 느꼈을 때 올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특히 천호 지역에 집중적으로 제가 이제 공공시설을 설치할 계획이고요. 일단 아동 청소년, 어, 시설들, 뭐 청소년 문화의 집, 그 다음에 공영형 지역 아동센터, 청소년 센터, 그리고 구립 노인종합복지관, 장애인 복지관, 이런 시설들을 일단 가장 먼저 천호동 지역에 설치를 할 겁니다. 그리고, 어, 주거지 주차난도 심각합니다. 좀 제대로 된 공영 주차장도 짓고요. 그리고 문화시설이 너무 부족합니다. 아까 청소년 문화의 집을 말씀드렸는데, 어, 또, 어, 구립으로 그 회공 도서관이 있습니다. 그런데 너무 규모가 좀 작고요. 어, 저희가 청소, 그 천호동 지역의 그 청소년 도서관, 도서관도 어, 좀 짓고요. 이런 이제 집중적으로 공공시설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면은 어, 생활이 편리해집니다. 우리 맞벌이 부부들이 우리 아이들을 마음 놓고 맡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보육이 아주 따뜻합니다. 뭐 이런 전반적인 환경들을 좀 조금씩 조금씩 개선해진다고 그러면 주거 만족도가 당장은 아니더라도 한 향후 한 사 년을 목표로 한다고 그러면 조금씩 올라갈 것이다. 지금 하려고 지금 예산을 잘 짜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재정 자립도가, 네, 재정 자립도는요, 어, 재정 자립도는 서울은 재정 자립도가 이제 좀 낮습니다.
재정 자립도가 굉장히 낮으시잖아요. 어, 무슨 돈이 있어서 그걸 다 하시게요.
낮은데, 어, 기본적으로 그 이제 서울시하고 서울시 행정사무를 위임하는 사무가 워낙 많다 보니까 매칭 비율이 높기 때문에 재정 자립도가 낮은 거고요. 노원구하고 은평구, 금천구가 이십삼 위, 이십사 위, 이십오 위인데요. 할 거 다 할 수 있습니다. 예. 예산을 어떻게 적절하게 네, 재원을 배분할 건지 문제인데요.
언젠가 따로
저희 그리고 거기에 비하면 노원구라든지 뭐 금천구, 강북구의 그런 지역에 비하면 강동구 재정은요 건전합니다.
전국을 예산하시면
예, 예, 예. 그리고 그 강남구, 서초구도 그런 이제 우리가 단순히 비교하면 재정 자립도가 오십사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예. 특별 교부금이라든지 중앙정부 이제 그리고 서울시에 의존하는 재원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재정 자립도가 좀 낮게 비춰질 뿐이지 기준 재정 충족도라든지 보면은 강동구가 낮지 않습니다.
매칭 때문에.
예, 예.
지역 내 의원님들하고 이렇게 예산 관리하는
예. 그리고 서울시 중에서 강동구 예산 규모가 지금 전체 추경까지 해서 강동구가 칠천억인데요. 아, 전체 한 육 위 안에 듭니다. 그러니까 강남, 서초, 송파, 종로구, 뭐 이런 구, 이제 용산구 이런 다음으로 가용 재원 많습니다.
그 강남 사구라는 얘기가 참 요즘도 회자가 되는데, 뭐 서초, 강남, 그다음에 송파, 마지막으로 강동구 그러는데, 그 강동구의 가장 약점이 저는 아까 얘기하신 대로 천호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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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마 재, 재선을 하시려면 처음에 투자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두루두루 하는 것도 괜찮아요.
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잘 사는 사람들, 조금 어려운 사람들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런 격차를 좀 줄이고 못 사는 사람들도 그래도 꼭 기본적으로 이 구청에서 그 펼치는 그런 행정 서비스를 좀 이렇게 받을 수 있게끔 어, 하면 좀 올라간다 생각을 합니다. 어, 사실 강동 아트센터가 있습니다. 강동 아트센터에 십오만 원짜리 뮤지컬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접근할 수 있는 이제 그 우리 매니아들이 상대적으로 그 고덕이라든지 명일이라든지 중산층에 거주 지역에서 많이 보겠죠. 근데 저희가 이제 그거를 좀 같이 보편화 시켜가지고 좀 더 가격도 좀 낮추고요. 접근 기회를 좀 많이 만들어주면 저는 이제 그분들의 문화적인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.
티켓 바우처 좋지 않습니까?
뭐 그런 것도 있고요. 예, 그것도 방안이 될 수 있고요. 예. 기초생활 수급자라든지 차상위 계층이 있는데 이런 분들도 얼마든지 방법을 찾으면 그 충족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예, 예.